이상하죠? 에어컨을 열심히 틀었는데 이번 달 전기요금이 0원이 나왔어요.
처음엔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 우리 동네 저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시는 저의 고객 김혜정님께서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여주시는데 눈을 의심했죠.
에어컨 작동은 했는데요. 이게 맞는 건가요?
불안해하시는 그 표정이 아직도 선합니다. 제가 직접 실외기, 실내기, 계량기까지 다 점검했어요. 결론은 정상 작동, 이상 없음. 놀라운 건 그분이 쓴 에어컨도 이웃집과 똑같은 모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웃집은 전기세가 22만 원, 김혜정 씨 댁은 0원. 그런데 왜 전기요금은 이렇게까지 차이가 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33년차 에어컨 수리기사 김상백입니다. 오늘 이렇게 전기요금이 차이가 나는 이유를 낱낱이 알려드릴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번 여름 여러분 댁에서도 전기요금 0원의 기적이 함께할지도 모릅니다. 에이 설마 하신다고요? 끝까지 보시면 고개가 끄덕여질 겁니다. 특히 마지막 파트에서는 전기료 감면 및 캐시백 방법까지 모든 노하우 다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요즘 뉴스 보셨나요? 기록적인 폭염에 전기요금까지 치솟고 있다며 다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들 중 절반은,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이 잘못된 정보거나 실생활에는 맞지 않는 전문가 흉내일 뿐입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속고 계시는 내용이 에어컨을 꺼야 전기가 절약된다라는 이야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밖이 38도, 집안이 이미 뜨겁게 달아올랐는데 외출했다 돌아오면서 에어컨 다시 켜보세요. 금방 시원해지던가요? 아니죠. 한참을 틀어놔야 그나마 숨통이 트이죠. 이때 들어가는 전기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제가 직접 시험한 적도 있어요. 1시간 외출한다고 에어컨 껐다가 돌아와서 다시 켠 집과 그냥 켜놓고 외출했던 집, 전력 사용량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요? 껐다 켠 집이 오히려 전기를 더 썼습니다. 왜냐면 처음 켰을 때 실내 온도를 낮추기 위해 에어컨이 풀가동되거든요. 한마디로 전기요금이 더 팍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한두 시간 안에 돌아오실 거라면 그냥 켜놓고 가세요. 물론 장시간 외출하실 땐 끄는 게 맞지만요. 여기서 또 하나 더 중요한 사실 알려드릴까요? 에어컨에도 종류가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인버터형과 정속형이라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이거 모르고 계시면 전기요금이 2배 이상 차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인버터형은 쉽게 말해 전기를 알아서 조절해주는 똑똑한 에어컨이에요. 초반에는 세게 틀다가 일정 온도가 되면 약하게 또는 멈추는 식으로 작동하죠. 그래서 계속 켜놔도 일정 시간 지나면 아주 적은 전기만 사용됩니다. 하지만 정속형은 다릅니다. 켜면 무조건 100%로 돌아가고 끄기 전까진 쭉 전기를 먹죠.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에어컨 본체 옆이나 뒤쪽 스티커에 보시면 숫자가 여러 개 나열되어 있으면 인버터형, 딱 하나만 있으면 정속형입니다. 이거 하나만 알고 있어도 어르신들 전기요금 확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 하나 더 있습니다. 바람 방향이에요. 대부분 사람 쪽으로 시원하게 하겠다고 바람을 아래로 향하게 설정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오히려 전기요금을 더 올립니다. 왜냐하면 찬 공기는 원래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성질이 있거든요. 즉, 천장 쪽에서 퍼지게 해야 자연스럽게 방 안이 시원해지는데 바람을 아래로만 몰아주면 공기 순환이 안 돼서 실외기가 계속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전기요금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팁 하나 드리자면 처음 켤 땐 바람을 위쪽으로 설정해 두시고 어느 정도 방이 시원해지면 자동 모드로 돌려두세요. 그럼 실내 온도도 일정하게 유지되고 전기도 절약되고 일석이조입니다. 이야기가 길어졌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우리는 절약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더 쓰고 있었다는 거죠. 다음으로 중요한 내용인 에어컨 설정 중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냉방과 제습의 차이, 그리고 실외기 위치, 전기요금 캐시백까지 꼭 아셔야 할 팁들을 더 알려드릴게요. 이제라도 제대로 알고 똑똑하게 절약해보는 거 어떠세요? 여러분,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죄송하지만 제습 모드가 더 절약된다는 말 진짜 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처음엔 그 말이 맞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제습이라는 단어 자체가 뭔가 에너지를 적게 쓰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습도가 기준일 때입니다. 다시 말해 장마철처럼 습도가 높고 온도는 그렇게 안 높을 때는 제습 모드가 더 쾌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요즘 같은 폭염, 한낮 기온이 37도, 38도 찍는 날엔 얘기가 다릅니다. 실제로 에어컨 내부에서 제습이 돌아가는 원리를 보면요, 냉방이랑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결국 실외기는 돌고 실내기 팬도 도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런데도 제습을 쓰면 전기를 덜 먹는다고요? 그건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특히 시니어 어르신들 댁의 경우 주로 낮 시간대 햇볕 강하게 들어오는 거실에서 에어컨을 트시는 경우 많잖아요. 그때 제습으로 해놓으면 오히려 덜 시원하고 온도 낮추는데 더 오래 걸려서 전기요금이 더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습도가 높고 온도는 그리 높지 않을 때 제습, 폭염처럼 온도 자체가 높은 날 냉방. 이렇게 상황에 맞게 조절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런데 이거 아세요? 실내 온도를 낮춰도 실외기가 제 기능을 못하면 그게 다 헛돈으로 날아가는 거란 거요. 한 번은요, 어떤 어르신 댁에 갔는데 실외기를 베란다 창문 안쪽에 쑤셔 넣어 놓으신 거예요. 이게 원래 여기 있던 건데 하시는데 아이고야, 거긴 절대 안 되는 자리입니다. 실외기는요, 바람이 잘 통해야 합니다. 열을 밖으로 배출하는 장치라서 공기 순환이 안 되면 혼자서 열 받고 또 받고 결국 과열되면서 전기를 더 먹고 나중엔 고장까지 납니다. 만약 실외기 근처에 빨래가 널려 있거나 창문 닫아놓고 밀폐된 공간에 놓여 있다면 에어컨이 아무리 좋아도 성능 반도 못 써요. 이건 진짜 꼭 확인하셔야 해요. 그리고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에어컨 필터 안 갈고 몇 년씩 쓰시는 분들 계시죠? 작년에도 그냥 잘 나왔는데요 하시지만 그게 문제입니다. 실제로 제가 수리 간 곳 중엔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덕지덕지 쌓여 실내기 바람 구멍이 반쯤 막힌 집도 있었어요. 그런 경우 냉방은 더디고 실외기는 열받고 결국 전기요금은 치솟고 에어컨 수명은 줄고. 그러니 어르신들, 필터 청소는 정말 중요합니다. 두 달에 한 번만 해도 달라져요. 방법도 간단합니다. 전원 끄고 앞 커버 여시고 필터 꺼내서 중성세제로 살살 문질러 물로 헹궈주세요. 완전히 말린 후 다시 끼우면 끝입니다. 정말 몇 분이면 되는 일이지만 이걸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전기요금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리고 요즘 꼭 소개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전기요금 캐시백 제도 들어보셨나요? 정부에서 하는 제도인데요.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기간보다 전기를 덜 쓰면 그만큼을 다음 달 요금에서 깎아주는 제도입니다. 방법도 간단합니다. 인터넷에서 전기요금 캐시백 검색해서 한전 사이트 들어가신 뒤 참여 신청만 클릭하면 끝이에요. 신청했다고 다 깎아주는 건 아니지만 전기 사용량이 이전보다 줄었다면 자동으로 계산해서 할인해 줍니다. 어르신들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서 제가 쉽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집에 자녀분들, 손주분들 계시면 같이 신청해 보세요. 진짜 몇천 원, 몇만 원 아낄 수 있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 모이면 여름 전기요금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혜정 고객님도 이 캐시백 제도를 잘 활용하셔서 그런 거였습니다.
허허허허. 그러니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바람 방향, 제습과 냉방 구분, 실외기 위치, 그리고 필터 청소, 캐시백 신청까지 하나씩만이라도 꼭 실천해 보세요. 이어서 또 하나의 오해, 에어컨 온도를 낮출수록 전기를 더 먹는다? 이 진실과 함께 실제 제가 겪은 에어컨 고장 원인 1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진짜 전기요금을 줄이는 방법은 따로 있으니까요. 온도를 18도로 맞춰놔야 빨리 시원해지지 않겠어? 이 말 정말 많이들 하세요. 어르신들께서 특히 더 그러시죠. 더운데 당연히 시원해지고 싶으시니까요. 근데 이게 또 오해입니다. 아니, 진짜 큰 착각이에요. 에어컨은요, 냉장고랑 다릅니다. 냉장고는 문을 열면 바로 시원한 공기가 쏟아지지만 에어컨은 실내 온도를 서서히 낮춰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26도로 틀어놓든 18도로 해놓든 방이 시원해지는 속도는 거의 차이 없습니다. 그럼 뭐가 달라지느냐? 18도로 맞춰놓으면 에어컨은 목표 온도까지 쉬지 않고 계속 돌게 됩니다. 그리고 실외기는 계속 과부하 상태가 되는 거죠. 결과는 뻔하죠. 전기요금 폭탄, 실외기 과열, 수명 단축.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요, 방에 들어가자마자 리모컨을 꾹 누르면서 18도 강풍 하고 외치셨는데 3년째 되던 여름 실외기 모터가 나가버렸습니다. 수리비요? 새로 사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나왔죠. 그래서 제가 항상 권해드리는 온도는 24도에서 26도 사이입니다. 에너지 소비도 적당하고 사람이 느끼는 쾌적함도 가장 좋은 구간이에요. 게다가 요즘은 자동 운전 모드만 켜도 실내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해 주니까 굳이 사람이 일일이 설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에어컨을 켜고 나서 바로 방문을 닫아버리는 경우 많으시죠? 시원한 공기 나가지 말라고 닫아버리시는데 이게 또 문제를 일으킵니다. 특히 방에 사람이 여러 명 있는 경우 이산화탄소가 급격히 올라가고 공기 순환이 막히면서 머리가 띵해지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문을 꽉 닫은 상태에서 에어컨을 오래 틀면 결로가 생겨 곰팡이 원인이 되기도 해요. 에어컨은 바람만 시원하게 하는 기계가 아니라 공기를 순환시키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방문은 살짝 열어두고 한쪽 창문을 1, 2cm 정도만 열어두시면 실내 공기질도 좋아지고 냉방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에어컨은 켜놓고 나가면 안 된다. 이 말도 반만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외출 시간이 1시간 이내라면 켜두는 게 전기요금 면에서도 오히려 유리합니다.
특히 인버터형 에어컨은 더 그렇습니다. 초반엔 세게 돌지만 실내 온도가 유지되면 스스로 힘을 줄여서 아주 조용하게 작동하죠. 이때 들어가는 전기요금은 거의 미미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상가나 사무실에서도 에어컨을 끄지 않고 낮은 온도로 유지하는 곳들이 많아요. 그게 전체 전력 사용량을 줄이는 방법이란 걸 이제 다들 아는 거죠. 또 하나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건 에어컨 설치 위치입니다. 어르신들 댁에 가보면 냉장고 위에 에어컨이 붙어 있거나 커튼 바로 앞쪽에 설치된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러면 냉기가 방 안으로 퍼지지 못하고 바로 장애물에 막혀버려서 냉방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결국 실외기는 더 세게 돌고 전기요금은 올라가고. 정리해 드릴게요. 에어컨 설치할 때는 바람이 탁 트인 방향으로 뻗어나가야 합니다. 거실이라면 소파 위쪽, 방이라면 침대 옆 벽면 상단처럼 장애물이 없는 쪽이 좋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아래에 선풍기 놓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냉기가 퍼지는 걸 도와주기 때문에 실내 온도가 더 빨리 낮아지고 결국 에어컨이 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전기요금도 줄겠죠. 이렇게 작은 팁들이 모이면 여름 내내 걱정 없이 시원하게 그리고 절약까지 가능한 에어컨 사용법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타이머 설정법과 실제로 고장으로 이어지는 에어컨 잘못된 습관들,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누전사고 이야기까지 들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꼭 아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안 그러면 무더운 여름날 갑자기 에어컨이 꺼지는 끔찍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요즘 에어컨도 타이머 있잖아요. 몇 시간 켜놓고 자동으로 꺼지게 해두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설정 방식입니다. 타이머 기능을 잘 쓰면 분명 전기요금 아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 설정하면 오히려 더 나오는 경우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취침 시간에 이 시간 뒤 꺼짐으로 해두시는 분들 계세요. 자려고 누워서 잠들기 전까지만 시원하게 하고 그 이후엔 꺼지게 하겠다는 거죠. 근데요, 새벽 3시, 4시쯤 되면 어떻게 되냐면 실내 온도와 습도가 다시 올라가고 불쾌지수도 덩달아 올라갑니다. 결국 더워서 깨고 다시 에어컨을 켜는 악순환이 반복되죠. 그게 반복되다 보면 잠도 설치고 건강도 해치고 결국 에어컨은 더 많이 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제안은 이렇습니다. 취침 전에는 저소음, 자동 모드, 그리고 바람 방향은 위쪽, 그리고 타이머는 아예 안 쓰거나 희망온도 유지 모드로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 에어컨은 똑똑해서 사람이 자고 있으면 자동으로 바람 세기 조절도 해줘요. 그러니까 괜히 일부러 껐다 켰다 하지 마세요. 그게 오히려 전기를 더 잡아먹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누전사고입니다. 한여름에 갑자기 에어컨이 툭 하고 꺼지거나 집 전체 전기가 나가버리는 경우 대부분은 누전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누전, 꽤 위험한 겁니다. 특히 오래된 아파트나 빌라에 사시는 어르신들 댁의 경우 전기 배선이 낡아서 누전 차단기가 자주 떨어지는 경우 많아요. 그냥 다시 올리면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계속 반복되면 그건 명백한 위험 신호입니다. 한 번은 어떤 집에 갔는데요. 에어컨이 자꾸 꺼진다고 하셔서 점검해 봤더니 실외기 배선이 완전히 삭아 있었습니다. 절연 피복이 다 벗겨져서 비 오는 날엔 바로 합선 위험이 생기는 상태였죠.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꼭 권해드리는 건 여름철 시작 전에 한 번은 안전점검을 받으세요. 한전이나 동네 전기 수리업체에 전화하시면 점검 비용도 저렴하고 대부분 간단한 수리로 해결됩니다. 그리고 콘센트 하나에 멀티탭으로 에어컨, 선풍기, TV, 냉장고까지 다 꽂아놓는 것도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전류가 몰리면서 과열되고 결국 합선이나 화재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건 꼭 기억하세요. 에어컨은 전용 콘센트에 단독으로 꽂아야 안전합니다. 멀티탭은 절대 금지예요. 그리고 이건 추가로 드리는 팁인데요. 에어컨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그건 이미 내부 곰팡이나 세균이 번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 분은 그냥 방향제 써요 하시는데 그건 문제를 덮는 것뿐이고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결국은 냄새도 더 심해지고 알레르기나 호흡기 문제까지 생길 수 있어요. 에어컨 내부 청소, 특히 열교환기 부분은 전문가의 손이 필요합니다. 한 번이라도 내부 청소를 제대로 해주면 그 다음 여름은 정말 쾌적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청소 비용이 부담되신다면 자가 청소용 스프레이 제품도 있습니다. 약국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사용법도 간단해요. 앞 커버 열고 필터 제거한 후 냉각핀 쪽에 분사하고 10분 정도 기다리면 끝. 단, 사용 후엔 반드시 완전히 건조시켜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처럼 냄새, 습도, 전기요금, 건강까지 에어컨 하나로 연결된 생활 문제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조금씩만 손보면 정말 시원하고 건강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어요. 이어서 에어컨 실외기 주변에 놓으면 안 되는 물건들, 실외기 커버는 정말 필요한지, 그리고 전기요금 누진제에 대한 진짜 오해들을 속 시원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많이들 모르시고 계시지만 이게 여름 전기요금 폭탄의 핵심 포인트일 수도 있어요. 어르신들, 혹시 에어컨 실외기 위에 화분이나 빨래 건조대 올려두신 적 있으신가요? 에이, 그냥 잠깐인데요. 공간이 좁아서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공간 활용이 아니라 에어컨 수명과 전기요금에 큰 영향을 주는 행동입니다. 실외기는요, 바람을 뿜어내면서 열을 밖으로 내보냅니다. 그 과정에서 열이 빠져나가야 실내는 시원해지고 기계도 부담 없이 돌아가게 되죠. 그런데 그 위에 뭔가를 올려놓으면 바람길이 막혀버리고 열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결국 실외기는 계속 열을 품고 있으니 정상보다 더 강하게, 더 오래 돌아가야 하고 당연히 전기요금도 더 올라가는 거죠. 심한 경우에는 실외기 내부 부품이 타버리는 일도 생깁니다. 제가 한 번은 어느 댁에서 실외기 위에 화분 3개, 접이식 빨래대 하나, 그리고 비닐 덮개까지 씌워져 있는 걸 본 적 있어요. 결과요? 에어컨 켜도 시원하지 않다고 하셨고 실외기 팬이 이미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꼭 부탁드립니다. 실외기 위에는 아무것도 올리지 마세요. 그 공간은 숨 쉬는 통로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실외기 커버 덮어도 되나요? 하는 질문이에요. 겨울철에는 먼지나 눈비 막는 용도로 덮개를 씌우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여름철에도 그걸 그대로 씌워두면 그건 큰일 납니다. 실외기가 열을 내뿜어야 하는데 덮개 때문에 열이 갇혀버리면 기계 내부 온도가 급상승합니다. 그러면 과열 차단이 걸려서 에어컨이 꺼지기도 하고 심하면 화재 위험까지 생깁니다. 그래서 여름철엔 실외기 덮개는 무조건 벗겨야 합니다. 겨울에는 덮어도 되지만 여름에는 통풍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바로 누진제입니다. 전기요금이 왜 갑자기 확 뛰었나 봤더니 누진제가 적용됐더라. 그래서 무서워서 에어컨도 마음대로 못 튼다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근데요, 요즘은 예전처럼 그렇게 무섭게 적용되진 않습니다. 정부에서 여름철에는 일정 구간까지는 완화된 요율을 적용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도 초과되면 확 뛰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전략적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전기 사용량이 전국적으로 집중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에 에어컨을 최대로 돌리면 누진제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거예요. 이른 아침부터 방을 서서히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아침 7시, 9시쯤 집안 온도가 아직 낮을 때 가볍게 켜두면 실내는 점점 시원해지고 낮에 강한 냉방을 하지 않아도 충분해집니다. 그리고 창문의 커튼, 암막 블라인드 활용도 정말 중요합니다. 햇볕이 집안으로 직사광선처럼 들어오면 그 자체로 실내 온도가 23도는 올라갑니다. 그럼 에어컨은 또 더 많이 돌아가야 하고요. 단열 효과 좋은 커튼만 잘 쳐놔도 냉방 효율이 훨씬 좋아져요. 어찌 보면 커튼 하나가 여름철 전기요금 절약의 열쇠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선풍기를 에어컨과 함께 쓰는 거 효과가 있을까요? 정답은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에어컨을 단독으로 사용할 때보다 선풍기를 함께 켜면 냉기가 방 전체에 골고루 퍼지고 에어컨 설정 온도를 높여도 같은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4도에서만 시원했던 방이 선풍기까지 함께 틀면 26도에서도 시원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렇게만 해도 전력 소비가 꽤 줄어듭니다. 이처럼 전기요금은 단순히 에어컨을 얼마나 틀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틀었는가, 어떤 환경에서 작동시켰는가에 따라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어서 여름철 가장 많이 발생하는 에어컨 관련 고장 3가지와 직접 고장내는 사용 습관, 그리고 에어컨 고장 시 진짜 유용한 대처법까지 말씀드릴게요. 특히 어르신들 댁에서 흔히 발생하는 냉방 불량과 물 새는 현상에 대해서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에어컨 이야기 마무리 단계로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바로 여름철에 자주 발생하는 고장 증상입니다. 에어컨을 틀었는데 바람은 나오는데 안 시원해요. 이런 말 정말 자주 듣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고 자녀분들 통해서 전화 오기도 하죠. 이 경우 대부분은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냉매 부족, 두 번째는 실외기 과열이거나 고장입니다. 냉매 부족은 보통 5년 이상 사용한 에어컨에서 발생합니다. 사용 중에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기도 하고 미세한 누설이 생겨서 줄어들기도 해요. 냉매가 부족하면 바람은 나오지만 그게 미지근한 바람으로 느껴지고 방 온도는 전혀 내려가지 않죠. 이건 전문가의 점검이 꼭 필요합니다. 무턱대고 냉매만 보충하면 안 되고 어디서 새고 있는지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또 같은 증상 반복되지 않거든요. 두 번째는 실외기 문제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외기 주변에 장애물이 있거나 공기가 막혀 있으면 내부가 과열돼서 냉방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또한 모터나 팬이 고장난 경우에도 냉기는 나오지 않고 바람만 도는 상태가 되죠. 그리고 고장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가 물 새는 현상입니다. 에어컨 아래에서 물이 뚝뚝 떨어진다, 벽에 물자국이 생긴다, 이런 경우입니다. 이건 대부분 배수 라인에 먼지나 이물질이 껴서 물이 제대로 빠지지 않고 역류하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내부 청소와 함께 배수 호스 정비가 필요해요. 가벼운 경우엔 간단히 청소만 해도 되지만 심한 경우엔 호스 자체를 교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물 떨어진다고 아래 신문지 깔고 그냥 쓰는 것 정말 위험합니다. 물이 흐르다가 전기선이나 콘센트 쪽으로 닿게 되면 감전 위험도 있고 합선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 이상 증상이 있다면 무조건 전문가 불러서 점검 받으세요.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상 없는데도 자꾸 에어컨 껐다 켰다 하게 되는 분들 계시죠? 그건 대부분 리모컨 센서 문제이거나 온도 조절 센서가 오작동하는 경우입니다. 특히 오래된 제품일수록 온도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실내는 시원한데도 계속 돌아가고 또는 반대로 더운데 꺼져버리기도 합니다. 이 경우도 점검을 통해 센서만 교체하면 새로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고장났다며 새 제품부터 사지 마시고 수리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자, 지금까지 에어컨의 사용 방법부터 전기요금 절약법, 실외기 관리, 타이머 설정, 고장 증상 대처까지 정말 하나하나 꼼꼼히 설명드렸습니다. 사실 이런 정보들 인터넷에는 조각조각 나뉘어 있고 시니어 어르신들 입장에선 도통 이해하기 어려운 표현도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30년 경력의 에어컨 수리 전문가로서 직접 겪은 사례들, 실제 있었던 고장들, 그리고 가장 실용적인 팁만 뽑아서 정리한 겁니다. 이제 여름이 와도 덜 걱정하시고 덜 더워하시고 덜 전기요금에 놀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꼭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엔 더 실용적이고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